주변 쪽으로만 사놓으면 상가나 하나 샀으면 좋겠어.
할머니, 할아버지랑 뽀뽀 최근에 언제 해봤어?
기대가됩니다.
무슨 뽀뽀를 해, 인마. 아이고, 더러 냄새나고. 아우, 신경질이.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아우, 궁금해는 많아. 몇십 년 됐다, 이.
왜 근데 어른이 돼서도 뽀뽀를 해야 또 좋은.
아이, 병균이 오를 것 같아.
그래? 몰랐어.
아우, 난 이빨에서 그 왜 뽀뽀를 하는지 나 이해가 안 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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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아 그렇구나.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청 사랑하는 줄 알았지.
아유, 사랑한다고 그게 되는 거냐. 사랑, 아, 마음으로 사랑하지. 마음으로. 어? 그렇지.
마음으로 사랑하고 몸으로 사랑.
아, 마음으로 사랑하지만 뭐, 뽀뽀를 미쳐서. 이 나이 먹었지. 아이, 더러워서.
싫구나. 응?
정말로 싫어.
그럼 할머니 나랑 뽀뽀할래?
아, 싫어. 다 싫어.
나도 싫어? 어, 나는 젊잖아.
다 싫어, 다 싫어. 아유, 진짜 더러워.
근데 할아버지 냄새나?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 찍는 거잖아 지금. <laughs> 보여주는 건 줄 알았어? 아, 할아버지 여기 앞에 있어.
찍어, 찍어, 찍어.
나도 됐습니다. 근데
러브샷.
브베다 브베. 브베다 브베.
<laughs> 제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니까
할아버지 내가 그게 저 할아버지 둘이 먹어. 할아버지 그거 해야지. 기대가됩니다. 한번 해줘야지. 기대가됩니다.
기대가 됩니다.